안녕하세요, 뱅카 민병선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지금 파주에 왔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보이시니까 지금 우리 아빠들 좀 많이 좋아하시는 기아의 카니발 차량. 여기 기아 대리점은 아니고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차량을 좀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좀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오늘 당장 출고하는 차량은 아니에요. 앞으로 출고 예정인 차량들 중에서 저희가 조금 특별한 차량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카니발, 아빠들이 많이 좋아하시는데 나는 조금 더 특별하고 좀 더 멋있고 고급스러운 카니발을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즘 카니발 특장 인기가 많잖아요. 뭐 대형 유튜버 분들도 카니발 특장 차량을 많이 영상을 올리시고, 또 유명하신 분들도 카니발 특장 차량을 많이 타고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작업을 하는 곳을 왔습니다. 저희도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이나 카니발을 특장으로 해서 리스, 렌트로 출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여기 파주에 왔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지금 요 안에 하나, 둘, 셋, 넷, 5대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특장 차량이 있습니다. 가격은 어떤 구성을 하냐에 따라서 천차만별 차이가 많이 나지만 본인이 원하는 시트 색상과 본인이 원하는 특장 작업을 통해서 좀 커스텀을 해서 만족스러운 그런 차량을 보실 수 있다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디자인은 다 동일해요. 기존 카니발과 동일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뭐 블랙, 오른쪽은 화이트인데 둘 다 뭐 동일한 카니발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또 실내는 또 색깔이 또 다릅니다. 한번 안쪽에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거는 무슨 <laughs> 색깔인지 제가 정확한 명칭은 인터넷을 찾아서 자막에 달아드릴게요. 제가 볼 때는 살짝 그 베스킨라빈스의 그 피스타치오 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요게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유튜브에 치면은 카니발 특장차 검색하면은 요 시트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지금 뭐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시트를 이제 변경했고 앞에 1열은 뭐 좀 리무진 시트로 이렇게 좀 변경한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리무진 시트로 변경했고 레일도 좀 개조를 했어요. 원래 이제 9인승 차량인데 이제 4열을 없애고 지금 6인이 탑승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해놔가지고 아마 다인승 패밀리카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보다 넓은 공간에서 좀 대우받는 기분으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제가 저번 주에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을 출고했잖아요. 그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시트가 좋긴 하다, 착좌감이 나쁘진 않은데 조금은 딱딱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특장을 거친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상당히 편안합니다. 이럴 거면은 <laughs> 우리 아빠도 카니발 하이리무진 사가지고 제가 좀 뒤에 좀 타봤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좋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이 시트 색깔이 좀 너무 튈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시면 상당히 이뻐요. 그리고 여기 안에 한번 찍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후석 모니터도 순정보다 더 커진 이렇게 지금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데 뒤에 자녀분들이 정말 눈이 즐거운 그런 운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냉온 컵홀더 기능도 들어가 있고, 자, 여기에 이제 휴대폰 충전, 그리고 여기 다 전동으로 시트 조절이 가능해요. 자, 앞으로도 뺄 수 있고 뒤로도 뺄 수 있고 뭐 등받이 각도 조절이라던가 이런 편안한 기능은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금액이 많이 올라갑니다. 자, 카니발 하이리무진 뭐 디젤도 한 7천만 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렇게 작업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좀 상당히 좀 올라가는 금액이지만은 이 정도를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좀 차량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내려서 다른 차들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차량은 좀 화사한 베이지 시트의 시트를 가지고 있는데 저는 진짜 이런 베이지 시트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아하는데 와서 보니까 방금 보여드렸던 그 피스타치오 있죠. 그게 좀 압도적이긴 해요. 이게 진짜 별로일 거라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 아주 구매하고 싶은 욕구가 좀 많이 드는 그런 색상의 차량이고요. 밑에 보면 레일도 다 있어서 앞뒤로 조절하시기에도 상당히 좀 공간을 활용하기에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쪽에 보시면 선블라인드, 저것도 색상을 고를 수가 있어요. 요게 지금 선블라인드가 밝은 색깔로 들어갔잖아요. 이 시트랑 색감을 좀 맞춘 것 같아요. 자, 오른쪽 차량. 자, 오른쪽 차량 선블라인드는 블랙으로 적용됐습니다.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걸로 커스텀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도 인터넷에 좀 많이 나오는 에르메스 <laughs> 색깔이라고 하나? 요거는 저희 같이 일하는 동료 우리 차이버가 출고하는 차량이에요. 출고 예정인 차량인데 한번 전체적으로 실내 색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 취향 색깔은 아닌데 이것도 아마 좋아하신 분들은 뭐 좀 상당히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도 아까 동일하게 실내 그냥 모니터 사이즈 up했고 시트 리무진 시트 들어갔고 여기 후석에 뭐 냉온 컵홀더라던가 좀 독립 시트로 해서 6인이 탑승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어요. 이런 색깔의 시트도 좋아하신 분들은 말씀 주시면은 어렵지 않게 출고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 아, 그리고 여기 대박이에요. 이 차량이. 요거는 4인승이에요. 가급적이면은 <laughs> 기사분들이 운전을 하고 뒤에 딱 이제 두 명만 탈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요거 한번 제가 한번 탑승해 볼게요. 이 차량이 지금 여기 특장업체의 좀 시그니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말 편안합니다. 진짜. 이거는 목소리까지 울려. 공간이 너무 좋아서 목소리가 울리고, 지금 이 천장 제가 한번 안에 실내 보여드릴게요, 직접. 자, 볼게요. 자, 시트 색깔도 너무 이쁘고 여기 뭐 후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컵홀더, 냉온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 자, 리모컨과 자, 그리고 선블라인드 블랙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리무진 천장. 아, 어때요? 진짜 예술이죠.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 즐거운데 탑승하면은 더 행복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하신 분과 대화도 할 수 있는 그런 인터폰, 자, 기능까지 이렇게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휴대폰 무선 충전까지 없는 게 없는 옵션이 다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일 대박인 거, 자, 이 모니터입니다. 그냥 집에 있는 가정용 TV를 가져다 놨다 라고 보시면 돼요. 요걸로 이렇게 보시면서 운행하시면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차량을 타고 가도 좀 지루하지 않는 그런 좀 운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것도 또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어서 뭐 조금 갑갑하실 때 TV를 안 보시거나 하실 때는 또 내려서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있는 뒤에 한번 차량까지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 보시기 전에 잠깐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볼게요. 아무래도 패밀리카잖아요. 뭐 좀 특장 작업을 해서 뭐 좀 뒤에 자리가 트렁크 공간이 부족하지 않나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텐데, 뭐 이렇게 아무렇게나 만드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공간도 충분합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222 배열로 되어 있어요. 아, 에르메스 시트 색깔 정말 이쁘네요. 정말 이거 우리 차이버가 이거 리스로 출고하죠?
네.
아, 정말 진짜 좋고 이쁜 차량, 고객님들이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을 좀 출고해 주시는 것 같고, 자, 독립 시트로 공간감까지 너무 좋아요. 6인의 가족들이 탑승하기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트렁크 공간 너무 부족한 거 아니야? 자, 아닙니다. 자, 여기 하단, 자, 여기 밑에 부분에도 자, 트렁크를 어느 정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다 있기 때문에 절대로 부족한 수납 공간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매트 또 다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4인이 탑승하실 때는 뭐 3열을 접고 이용하셔도 되고, 3열 레인을 지금 다 뒤로 뺐기 때문에 2열을 충분히 공간을 활용하실 거고, 만약에 짐을 더 실을 거다 하면은 얘도 앞으로 좀 뺄 수 있어요. 2열도 앞으로 조금 빼고 3열도 앞으로 조금 빼고, 뭐 골프백이라던가 다양한 캠핑 용품들을 이렇게 적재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인데요. 요거는 어때요? 방금까지 봤던 네 가지 차량 중에서 좀 가장 조금 밋밋해 보일 수도 있는 차량이에요. 왜냐면은 특장 작업을 가장 조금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인 이 밑에 바닥이랑 시트만 조금 바꾼 그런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점이 있다면 다른 특장보다 조금 더 저렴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나쁘지 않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앞열은 동일한 그냥 카니발 그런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laughs> 몇 달째죠? 한 6개월째 차 바꾼다 차 바꾼다 하는데 오늘 여기 와서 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특장 한번 노려봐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선택한 차량이 GV80 9천만 원이에요. <laughs> 옵션 넣다 보니까. 물론 아직 와이프의 컨펌을 받지 못했는데, 이럴 거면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사서 특장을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뭐 리스를 이용해도 뭐 나쁘지 않은 조건일 것 같고, 그리고 웬만하면은 리스를 터트려서 좋은 금리를 이용하면서 나중에 뭐 인수를 해도 되고, 인수하고 뭐 재판매를 해도 되니까는 조금 많이 욕심나는 그런 카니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앞으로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조금 특별한 카니발 하이리무진 특장 차량들을 보았어요. 저희 K모토 또 그리고 뱅카 뭐 또 오늘 출고하는 차이버까지 좀 다양한 차량들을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카니발, 특장 차량, 리스렌트 고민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문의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옵션을 추가해서 커스텀해서 만족스러운 출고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분들에게 조금 더 특별한 추억을 안겨드리고 싶으신 분들 오늘의 영상 꼭 기억해 주시고 문의 부탁드리고 이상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